건강해. 모체는 건강해. 자, 우리 구피 미안해. 이런 모습 보이게 했어. 그래도 영상을 좀 남겨주면 또 도움받는 사람도 있겠지? 응? 구피야, 뭐가 떨어졌어 지금 바닥에? 또 한번 줄까? 지금 뭐가 나오려고 하는데 마사지를 해줘야 되나 또. 이거 컨디션은 좋아 보이고. 돌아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뭐가 나오려고 하는데? 이렇게 인 건가? 응? 어째 나오려고 하지 지금. 조금 마사지 해주면 되겠다. 알았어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결국 핀셋으로 응급수술을 했습니다. 몇 마리 정도 있죠, 몇 마리? 한두 마리. 애들이 배가 그렇게 불렀는데도 애들이 성장을 못한 것 같네. 예, 있었으면 죽었을 뻔했다. 같이. 수술은 잘 된 것 같네. 자, 이제 저 애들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. 저 배 밖으로 나온 애들이어가지고 쟤들이 정상적으로 지금 다 저기 배 안에서 지금 성장이 된 애들 같으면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지금 그대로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보면은 뭐가 문제가 있는 애들이다 지금. 아이, 그런 것 같죠? 밑으로 보면 좀 보일까? 예, 치어 눈이 좀 보이죠, 머리. 예, 보니까 사산이 될 수밖에 없겠다, 얘들. 이렇게 살아, 밑에 지금 붙은 애들. 너가 살아야 되니까 엄마가 떨어뜨려 줄게. 자, 안 되겠다. 자, 보자, 보자. 자, 애들 살지 못하겠다. 살지는 못하겠어요. 자, 어쩔 수 없지, 맞지?
자, 보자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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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자, 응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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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애들이 살지는 못하겠다. 자, 자, 구피야. 조금만 있어봐, 구피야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 아야 하는 거 아니지? 아, 한 묶음만 있었어. 됐다, 떨어졌어. 안 떨어졌어. 자, 구피야, 이거 떨어뜨려야 너가 살아. 응. 됐다, 떨어뜨렸다. 어. 어휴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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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애들이 살지는 못하겠고, 너는 괜찮다. 우리 구피는 괜찮고. 어이구, 수고 많이 했어. 건강하네, 그래도. 자, 보자, 또. 빼보자. 자, 보자, 보자, 구피. 사산한 상태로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고, 몇 마리 정도는 살았네. 자, 우리 구피 건강하면 됐지. 됐다. 됐어. 수고 많았어.